올 여름에는 다리 찢기를 엄청 열심히 할 거예요. 지금 거의 오버 스트레칭이라고 하는데요. 블럭을 올려놓고 다리를 찢었기 때문에 백팔십 도가 아마 넘었을 겁니다. 다음에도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완전 쫙 찢어볼게요. 어, 근데 엄청 아팠어요. 삼 분 이십 초 동안 한 겁니다. 어, 그리고 이번에는 오른쪽이랑 왼쪽이랑 춤을, 어, 굉장히 잘 맞춰서 췄습니다. 저도 몰랐는데요. 영상을 다 찍어놓고 편집을 했더니 오른쪽과 왼쪽이 거의 같은 타이밍으로 춤을 추더라고요. 어, 그래서 저는 사실 조금 뿌듯했습니다. 박자도 똑같이 맞췄기 때문에. 그리고, 어, 지난번, 지지난번에 비하면은 아직도 좀 잘하지 못하고 있지만 그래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물론 더 열심히 더 부드럽게 해야겠죠? 그래도 지금, 어, 동작들이 많이 익숙해졌는지 그렇게 많이 힘들다는 생각은 안 들게 되었어요. 조금 편안하게 춤을 추고 있는데요. 이제 여름이잖아요. 엄청 어려운 안무를 시작할 겁니다. 그때도 힘에, 힘을 좀 빼고 열심히 한번 해볼게요. 아, 이거는 발레인데요. 발레는 진짜 너무 어려워요. 어, 이게 이제 글리사드 그랑제떼 하는 건데요. 너무 어렵습니다. 지금 팔도 헤매고 다리도 헤매고 스텝도 꼬이고 손동작도 틀리고 그래서 반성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laughs> 더 열심히 한번 해볼게요. 아주 예쁘고 우아한 모습이 될 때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